제가 전 시합에서 다 졌던 상대고 다들 너무 잘해서 그냥 제 약점 같은 거 많이 보완을 했었는데 그래서 생각보다 잘 먹힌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 그리고 운도 많이 따라줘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경기에서 이기범 선수가 계속 공격해서 많이 당황스러웠는데 무사히 넘긴 것 같습니다. 이겨서 기분은 좋지만 앞으로 한 번 더 시합이 남은 만큼 이번 시합 준비한 것보다 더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결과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평가전을 하기 전에 분석한 대로 이렇게 경기 운영을 잘 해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아, 매, 매 순간 고비였고 힘들었기 때문에요. 그 집중할 수 있게 제가 좀 더 노력했던 것 같아요. 어렵게 이 차 평가전이 저한테 이제 주어졌는데요. 더 열심히 준비해서 이번 경기처럼 후회 없이 하고 싶습니다.
두 명 다 일 점 차, 이 점 차로 힘들게 이겨가지고 다음 경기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더 힘든 경기였습니다. 박인호 선수랑 할 때 제가 역전해서 마지막에 이기는데 그게 마지막에 점수가 들어가줘가지고 제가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번에 보여줬던 모습 말고 좀 다르게 분석해가지고 다른 모습으로 평가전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저번에서 이 위 해가지고 이번에 조금 한 번이라도 지면 어려운 경기가 될 거였는데 두 번 다 이겨서 너무 기쁘고 이 차 평가전 준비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중단 득점이 잘 안 나와서 첫 판이 좀 많이 힘들었고 둘째 판에는 그래도 항상 좀 어려운 상대였는데 득점이 잘 나와서 기분이 좋았어요. 네. 얼마 안 남았는데 이 차 평가전 어렵게 잡은 기회인 만큼 더 열심히 준비해서 이 차 평가전에서 좋은 성적 내서 꼭 국가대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